잘하고 계신 거죠? 어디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건?
곤란한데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나희입니다. 오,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제가 지난번에는요 LS 일렉트릭 전력시험 기술원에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펑펑 터지고 전자파 시험도 하고 했었는데 오늘은 어딜 찾아왔느냐, 바로 이곳 LS 전선입니다. 따라오시죠.
나인이 가시기 전에 미션지 받고 가시죠.
미션 또 부스덕트의 레전드를 찾아라. 부스덕트가 뭐예요? 몰라요. 가볼게요. 아니 근데 인원이 너무 많으신데 어떤 분이 부스덕트 레전드이신지 내가 어떻게 알지?
나희님.
아, 혹시 오늘의 부스덕트 레전드님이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LS전선 부스덕트 개발 생산팀의 팀장 이민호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laughs> 예. 일단 지금 근무 시간이 됐으니까 자리를 저희가 미리 마련해 뒀습니다.
어머, 이렇게 또 <laughs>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근데 오늘 뭐 실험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저 뭐 해요?
혹시 부스덕트라는 말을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진짜 듣도 보도 못했는데, 아, 밑에서 보긴 봤어요.
예.
부스덕트라고 써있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부스덕트라는 용어 자체가 버스하고 그다음에 덕트라는 말을 지금 합친 말인데요. 보통 버스 같은 경우는 일정한 노선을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이죠. 에너지를 전송하는 대표적인 매체가 케이블인데, 저희 부스덕트라는 제품은 이 케이블과 멀티탭 아시죠?
멀티탭 알죠?
예.
저기도 있네요, 멀티탭.
예. 보통 저희가 멀티탭을 사용하는 경우는 내가 전기를 쓰고 싶은 위치에 내가 원하는 만큼 플러그를 꼽아가지고 빼쓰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케이블 수십 가닥, 수백 가닥을 설치해야 될 환경에 저희 제품은 단 한 개의 제품으로 케이블 수십 가닥, 수백 가닥을 대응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수백 가닥의 효과를 낸다 하면은 제가 이해할 수 있게 예를 들어 뭐 아파트의 몇 가구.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작은 제품 한 개라도 아파트 한 개 동, 두 개 동을 전체 커버할 수 있는 대용량 에너지 전송 제품입니다.
이거 USB 같은데요? 이렇게 딱 꽂으면 음악 나올 것 같은데?
예. 이 정도 규모면 아마 나희님 아파트 한 개 동의 전력은 충분히 감당할 정도입니다.
나 가방을 오늘 얼마? 근데 부장님, 제가 왜 여기 앉아 있어요, 저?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도면 설계, 예, 제품을 개발하려면 도면을 그려야죠.
도면이요?
가장 일반적인 그 디자인 툴인 캐드를 캐드.
캐드? 저 캐디는 알아요. 캐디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샷!
제가 그렇더라도 좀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저 대신 캐드를 좀 실습해 주실,
갑자기 치고 빠지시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스덕트 개발 생산팀 김원석 사원입니다.
저도 사원이에요. 반가워요. 예.
혹시 캐드는 어디까지 하세요?
제가 캐드가 뭔지도 몰라요.
아, 그래요? 위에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해야 된다고요?
이거는 그리시기 어려우실 것 같으니까 옆에 있는 표라도 한번 그려보실까요?
표요? 어떤 이거요?
네, 있어.
에이, 나 뭘로 먹어?
가능하세요?
이거는 하지. 아니, 솔직히 이것도 진짜 시간만 좀 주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내일까지 하셔야 될걸요? <laughs> 네.
그죠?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밖에 없잖아. 너트. <laughs> 두 알 만들으라고요? 너트 두 알?
네.
<laughs> 어머 어머, 확대를 하니까 이것도 보통이 아니네.
네. 이것도 디테일이 있어서 어려우실 거예요.
두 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큰데,
잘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건?
보고 제가 계신 게 지금 이겁니까?
네, 이게 저의 작품이고요.
아, 좀 이거 곤란한데요.
에?
이 정도면은 개발 업무는 조금,
아닙니다. 믿어주십시오. 왜냐면 제가 처음이니까, 첫날이니까.
오후에는 지금 다른 생산 쪽 업무가 지금 계획되어 있는데 일정이 좀 빠듯한데 30분 내로는 좀 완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0분 내로 그 너트 말씀하시는 거죠?
전체죠.
이거를요?
가능하시겠죠? 믿습니다.
그럼요, 가능하죠.
네?
예. 제가 30분 뒤에 다시 와서 업무 보고, 아, 예, 믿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도면 그리실 수 있으신 거죠?
아니, 이거 안 해보셨나 봐. 이거 어떻게 30분 안에 해요? 와.
30분 지나서 왔는데 지금 다 하신 거예요?
아, 그럼요. 지금 저희가 아까 그 도면에서 본 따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아, 저희랜다. 제가요.
진짜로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저 보시고. 진짜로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생산의 정희찬 과장입니다.
어머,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도면은 잘 그리셨네요.
제 작품입니다.
저랑 같이 현장에 가서 생산 업무를 한번 같이 해보시죠. 거예요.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기 요 위상이랑 안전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스덕트 생산동인데요.
안전화.
이제 여기서부터 공장 끝까지 부스덕트 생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4,000평 정도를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나희님께서 생산을 해보실 공정은 여러 공정이 있지만 제품 생산하는 과정을 한번 보시고 마지막에 완제품을 검사하는 공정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점심도 많이 드셨을 테고, 예, 밥값을 한번 해보러 가시죠.
<laughs> 맞아요. 랍스타 먹은 간편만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시죠.
자, 여기는 부스덕트의 도체. 이제 도체라고 하면은 전기가 흐르는 통로를 말씀드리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네요.
네.
오,
그래서 그 도체를 생산하는 공정에 와 계시고, 여기 보이는 설비는 절곡 프레스입니다.
절곡 프레스요.
프레스. 금형 안에 도체를 넣고 위에 금형을 눌러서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제 스토퍼 끝까지 넣어야지 절곡 길이가 정확하게 나오니까 그렇게 넣으시고 풋 스위치를 누르시면 제품의 절곡 형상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정말 순식간에 1초도 안 걸리는 그 짧은 시간에 이거를 만들어낸 게 너무 신기해요.
네. 그럼요.
이거 쉽게 되는 거 아니야?
쉽게 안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한번 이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제가 해볼...
네.
헉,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간단하게 밟기만 했는데 이렇게 되네요.
잘하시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요거가 저희 제품 한 세트에 들어가는 도체 하나.
아,
보통 도체가 3장, 4장, 5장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한 장을 지금 생산하신 거예요. 자, 요 자동화 설비는 세팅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정보도 자동으로 물고 들어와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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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을 만들어 주세요 하면서 작업 지시서를 내리면 그 정보를 바탕으로 PC에서 연산을 해서 프로그래밍을 하고요. 그 프로그래밍 연동돼서 요런 데이터들이 나와요. 자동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로봇 스타트를 누르면 가동이 되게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오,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자, 이제 이 제품은 자동으로 완성이 될 거거든요.
네.
저희가 제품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하러 가보시죠.
네네네.
자, 나희님이 생산하신 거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진짜.
아까 손으로 직접 들고 절곡한 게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는 거죠.
와, 이래서 기계를 만드는구나.
그래서 저희 부스덕트 공장은 16년부터 자동화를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하고 이렇게 설비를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 효율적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에폭시 공정인데요.
네.
지금 뒤로 보시면은 도체가 들어오고 있을 거예요. 저 멀리서.
오, 네네네네. 밑에 무슨 용암 같아요.
저거는 실제로는 끓고 있는 건 아니고요. 가루예요. 가루를 밑에서 에어로 blowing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렇게 디핑을 해서 도체가 올라오고요. 이 도체가 지금 서 계신 곳을 지나가실 거니까 이쪽으로.
저 비켜야 되겠네요. 오!
아까 만지셨던 도체는 알루미늄색이었잖아요.
네.
이렇게 까맣게 절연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가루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달라붙어요, 얘네가?
도체에 저희가 열을 줘요. 도체를 뜨겁게 달군 다음에 가루에 넣어서 그 에폭시 가루가 녹아서 붙는 거죠.
근데 에폭시는 어떤 성분이길래 절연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보통 저희가 모든 전선도 마찬가지고 저희 부스덕트도 전선의 일종이거든요. 절연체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수지류를 쓰는데 플라스틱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무, 고무.
네, 고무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는 절연 성능이 나오냐, 완전 마지막 완제품 검사를 하는 공정이에요. 절연 성능이 안 나오게 되면 과전류가 흐르게 되면서 저기 보이는 기계에서 그거를 캐치를 해서 아, 요거는 절연 성능이 안 나와요, 이렇게 말을 해주는 설비예요.
말을 해요. 얘가 절연 성분이 안 나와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진 않아요. <laughs> 요거를 한번 꽂아 보시죠. 힘을 줘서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근데 갑자기 저 꽂았는데 막 이렇게
아, 그럴 일 없어요. 여기 아까 프레스 할 때 풋 스위치 밟아 보셨죠? 풋 스위치를 계속 밟고 계시면 돼요. 밟고 있는 동안 전류가 계속 흘러갈 거니까.
이게 전류 나가는 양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점점 점점 높게 걸게 돼 있거든요. 1분 동안 계속 밟고 계셔야 돼요.
그거를 지금 말해주시면 어떡해요?
근데 이 풋 스위치는 왜 계속 밟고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 전압 전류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검사자가 이 제품을 건드리면 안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계속 밟고 있으라는 의미예요.
만약에 만지면은 어느 정도의...
많이 아플 거예요. 네, 죽진 않지만 많이 아플 거예요.
아, 죽진 않아요?
네.
끝났나 봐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제품으로 출고가 가능한. 자, 이제 생산 공정은 끝났고요. 이제 사무실로 다시 복귀하셔서 업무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잠깐만, 이게 업무가 마무리된 거 아니에요?
뭐 사무 업무가 아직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이민우 팀장님께 승인을 받으셔야죠. 오늘 하루를 잘 보내셨는지.
알겠습니다. 일종의 보고. 알겠습니다.
네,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가 드디어 이렇게 오늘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예. 예. 현장 자체가 좀 많이 좀 중장비다 보니까 많이 좀 힘드셨죠?
아니요? 진짜 재밌었어요. 부업으로 하고 싶어요.
규모가 2배, 3배 더 커지고 하시면 한 번 더 저희 회사 진짜 홍보까지 부탁을 드릴게요.
홍보대사요?
예, 2배, 3배 커지면, 아, 그럼요.
약속해 주실 거예요? 정말요?
예, 그럼요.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아, 예, 예.
LS전선 약속해줘.
저도 이거 해야 돼요?
따라란딴딴 이거 깔아주세요. 그걸 같이 해주셔야죠. 옥주현 씨가 하잖아요. 카메라 보면서 둘, 셋! 약속해줘!
속해줘.
빠라밤빰빰 빠라밤빰빰 빰.
편집하실 거죠?
제가 또 세 번째 L전드 분을 LS 전선에서 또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와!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번째 L전드님은 과연 어디에 계시는 거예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카메라 보세요.